2월은 1년 중 가장 짧은 달이라고 했지요. 짧은 만큼 감동이 일게 일할게요. 힘든 2월이라 했지요. 힘든 만큼 더 보람된 시간으로 채울게요. 2월 내내 바쁜 줄도 모르게 바쁠 거라 했지요. 바빠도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여유 있게 보낼게요. 참 나처럼 나누면서 보낼 거죠? 나를 위한 2월이니까. 내가 주인인 2월이니까. 내가 나에게 약속했듯 약속하고 행복하게 보낼 거죠? 윤보경님의 2월의 약속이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도 보람찬 2월을 보내셨는지요? 안녕하세요. 은경이가 왔다. 박은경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우리 고유의 명절 설날 잘 지내셨나요? 보고 싶은 가족들과 만나고 맛난 음식들도 나누고 즐거운 명절 보내셨나요? 저희 가족은 설날 새벽에 남편과 아들만 천안에 계신 큰 아주버님 집으로 설날 명절을 쇠러 다녀온답니다. 저도 몇 년 전까지는 천안으로 온 가족이 설을 쇠러 다녔는데 어깨가 아파진 후로는 집에서 혼자 있게 되었죠. 아주버님 집이 엘리베이터가 없는 4층 아파트여서 아들이 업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다녔는데요. 어깨가 아파서 없는 것도 힘들어하는 것을 보고는 남편이 집에 있으라면서 저는 열애가 되었답니다. 저희 남편의 형제들은 사남일녀인데요. 다들 우애가 좋답니다. 아마 그것은 며느리들이 잘 들어왔다는 이야기도 되는 거죠? <laughs> 큰 아주버님 집에서 차례를 지내고 아침을 먹고 세배 받고 바로 올라오지요. 남편이 집에 올 때쯤이면 형님과 동서들이 전화를 온답니다. 제가 보고 싶다고요. 그래서 형님한테 돈 많이 벌어서 엘리베이터 있는 집으로 이사 가라고. 그러면 오지 말라고 해도 간다고 하면서 수다를 떤답니다.
올해 저희 가족 설 연휴 계획은 여유의 마지막 날 월요일 새벽에 출발해서 1박 2일로 포항으로 여행을 하기로 했지요. 제가 몇 년 전 TV에서 우연히 포항 환호공원에 있는 스페이스워크를 보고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멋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저곳을 꼭 한번 가보고 싶다고 했더니 남편과 아들이 호응을 해서 그곳으로 가기로 하고 계획을 잡았답니다. 캄캄한 새벽에 출발해서 강원도 쪽으로 방향을 잡고 동해안 해안도로로 따라 내려가다 보면 바다 위로 떠오르는 붉은 해를 보면서 남쪽으로 계속 내려갔답니다. 어찌나 바다색이 그렇게 예쁜지 중간중간 준비해온 간식을 맛나게 먹고 이른 시간에 후포리를 도착해 남편은 낚시를 하고 아들과 저는 멋있는 카페를 찾아서 넋놓고 바다를 보면서 커피를 마시며 있었어요. 좀 있으니 남편이 전화가 와서 여기는 낚시가 안 된다고 해서 철수를 하고 목적지인 포항 환호공원에 있는 스페이스워크로 향했지요. 차량으로 이동 중에 혹시나 해서 환호공원 관리실에 전화를 해 운영시간을 문의해 보았죠. 공원 관리실은 동절기 운영시간이 오후 5시까지만 운영한다고 하네요. 어쩔 수 없이 다음 날을 기약하기로 하고 차를 타고 드라이브를 하며 바다와 포항 시내를 관광했지요. 혹시 다른 분들을 위해 제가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주소는 경북 포항시 북구 두호동 산 8번지이고요. 운영시간은 하절기 4월에서 10월 오전 10시에서 8시, 동절기는 11월에서 3월 오전 10시부터 5시까지고요. 매달 첫 번째 월요일은 휴무일합니다. 포항 시내를 관광하며 우리가 묵을 숙소를 휴대폰으로 검색해보니 마침 알맞은 호텔이 있어 찾아갔지요. 침대가 3개 있는 방을 체크인하고 맛있는 먹거리를 찾아보았지요. 숙소 옆으로 가까운 곳에 많은 식당이 있어서 그중에 마음에 드는 곳을 정하고 들어갔어요. 사장님이 잘해준다고 하는 곳을 골랐지요. <laughs> 대게와 회를 시켜서 세 식구가 맛있게 배불리 먹었답니다. 숙소 바로 앞에 바다가 출렁이고 멀리 보이는 포항의 야경도 꽤나 멋있고 아름다웠어요. 여유롭게 아침에 일어나 아침을 먹고 환호공원으로 갔습니다. 도착해보니 너무 어려운 난관이 <laughs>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주 높지는 않았지만 휠체어로 가기에는 너무 높은 산의 정상이었거든요. 올라가는 길이 휠체어로는 도저히 올라가지 못하는 코스가 되어 있었어요. 한참을 기가 막혀 보고 있는데 아들이 공원 관리실에 전화를 해서 휠체어를 이용하는 장애인인데 스페이스워크를 관람하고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고 문의를 했죠. 공원 관리실에서 공원 관리 차량이라고 쓰여 있는 부착물을 주면서 차로 올라가다가 더 이상 차가 못 올라가는 곳에 세우고 거기서부터 휠체어를 타고 올라가라고 하더군요. 말하는 대로 차로 올라가 보니 더 이상 차가 못 올라가는 곳이 나오더군요. 저는 차에서 내려 올라가는 곳을 보아하니 휠체어를 타고 못 올라가는 높은 언덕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아들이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끙끙거리며 올라갔답니다. 올라가 보니 정말 장관이더군요. 롤러코스터처럼 생겼는데 그것이 계단으로 되어 있어요. 계단 수는 717개로 되어 있다고 하던데 정말 아래서 보는 것만 해도 멋있었답니다. 우리 세 가족은 대표로 아들이 올라가는 걸로 하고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갔는데 위에서 하는 말이 계단이 흔들흔들 한다고 하면서 한참 올라가더니 위에서 보는 바다가 멋있다고 사진을 찍어서 보여주더군요. 그런데 보기만 해도 정말 멋있더군요. 오기를 잘했다고 생각했죠. 아들에게 조금 미안은 했지만요. <laughs> 너무 높은 언덕이었거든요. 그곳에 휠체어를 타고 가시는 분이 계시다면 힘센 사람을 대동해서 가시면 됩니다. <laughs> 스페이스워크 관광을 마치고 공원에서 나오는데 어제 못 잡은 고기를 잡겠다고 다시 낚시를 하고 싶다는 남편을 방파제에 내려주고 아들하고 여기저기 차를 타고 구경을 하며 푸른 바다를 보면서 연신 멋있다 멋있다 하면서 다녔습니다. 남편의 낚시는 놀래미 한 마리로 끝을 내며 많이 아쉬워했지요. 집으로 오는 길에 포항에 있는 이가리닷 전망대를 보았는데요. 바닷가에 데크가 깔려 있어 쭉 따라가면 전망대로 갈 수 있었지만 그것도 초입에 계단이 있어 저와 남편은 멀리서 보고 아들만 내려가 보고 왔답니다. 이번에 여행을 하면서 우리나라에 멋있는 곳도 많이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장애인들이 이용하지 못하는 곳이 너무 많아 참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내가 꼭 가보고 싶은 것을 본 것에 만족하고 집으로 왔답니다. 1박 2일을 아주 알차게 재미나게 설 연휴를 보내고 왔어요. 청취자 여러분 어떤 설을 보내셨는지요? 조금은 힘들고 조금은 피곤하고 그런 설을 보내셨나요? 아님 내가 계획한 일 하시면서 즐거운 설을 보내셨나요? 그러나 저러나 우리의 고유 명절 설날이 행복하고 즐거운 추억으로 많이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은경이가 왔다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까지 청취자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기술의 박수진, 저는 박은경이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